이 중 HMR은 어떤 것일까요? 정답은 전부 다 HMR입니다. 팬데믹으로 외식이 줄고 집밥 수요가 늘면서 HMR의 퀄리티는 가히 맛집 수준으로 업그레이드 됐는데요. 다들 처음엔 이거 괜찮나 싶다가도 한번 먹고 나면 자꾸 장바구니에 담게 되는 이것 HMR. 그중에도 간편함과 맛 모두를 만족시키면서 시장을 선도해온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피코크인데요. 오늘은 피코크의 시작을 돌아보며 최초와 최고를 만든 주역을 만나 맛과 성공의 비법을 들어보려 합니다. 이마트의 PL로 태어난 피코크가 벌써 10살을 맞았습니다. 피코크는 태생부터 달랐습니다. 가격보다 품질로 승부하는 프리미엄 PL로 태어났기 때문이죠. 당시에 떠오르던 음식 고관여 트렌드를 정확히 캐치한 방향성이었습니다. 여기서 품질이란 무엇보다 음식의 본연이라 할 수 있는 맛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조선 호텔앤리조트의 셰프를 투입해 비밀 연구소에서 최고의 맛을 연구하는가 하면 유명 맛집을 찾아 궁극의 레시피를 찾았죠. 그 결과 10살 피코크는 단 한 번의 정체도 없이 성장해왔습니다. 런칭 당시 200개에 불과하던 품목은 2023년 현재 790개까지 늘었고 306억 원이던 매출도 4,200억 원까지 기록했으니까요. 피코크는 맛, 그 업의 본연에 집중하면서도 고객 중심의 사고에서 출발한 새로운 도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우선 고객 취향과 라이프 스타일에 맞도록 새로운 분류 체계를 확립했고 유명 맛집의 음식을 상품화한 고수의 맛집과 세계 각 지역의 오리진 상품을 직소싱한 티라미수, 에그타르트 등으로 고객은 해당 장소를 직접 방문하지 않고도 유명 맛집의 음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SM, 펭수, 남원시 등과의 다양한 콜라보를 통해 소비자와 소통하며 새로운 브랜드 스토리를 만들어 나간 결과 브랜드 고객 만족도 간편식 부문 5년 연속 1위라는 쾌거를 얻기도 했습니다. 맛은 물론 멋에서도 남과는 다른 과감함을 선보였습니다. 피코크의 비전과 의미를 담되 독특함을 잃지 말아야 했죠. 그 결과 피코크는 국내 PL 브랜드 최초로 세계 3대 디자인 어워드에서 총 3개의 본상을 수상하며 자신들의 도전 정신이 옳았음을 또 한 번 증명하게 됩니다. 이렇게 HMR 시장의 새로운 판도를 개척하며 올해로 10주년을 맞이한 피코크. 콜라보했던 50여 곳의 맛집에 모두 감사패를 전달하며 지난 10년을 함께 축하하고 파트너십을 강화해 나갔는데요. 피코크 10년을 빛낸 주역 중 그 최초와 최고를 만나봅니다.
피코크의 핵심 가치는 맛이고 저희가 해야 하는 가장 기본적인 일은 바로 맛있는 상품을 만들어 고객에게 선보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수십 년간 인정받은 노포, 유명 셰프의 식당, 줄 서는 맛집 등 많은 사람들이 맛있다고 생각하는 맛집의 맛을 상품으로 구현하여 전국 각지에 있는 이마트 고객에게 소개하는 것도 피코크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유명 맛집에 대한 사전 조사를 한 후 피코크 바이어, 셰프가 직접 방문하여 검증을 합니다. 서울뿐만 아니라 전라도, 강원도, 경상도 등 맛집이 있는 곳이라면 전국 어디든 가는데요. 부산 출장의 경우에는 저희가 방문하려는 맛집들이 한 군데 모여 있어서 맛집 테스트를 30분 간격으로 5번 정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집에서 테스트할 때는 정말 배가 터질 것 같이 너무 힘들었지만 그래도 맛집을 발굴한다는 사명으로 끝까지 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순이네 빈대떡은 대형마트 최초 RMR로 10년째 사랑받는 피코크의 대표 제품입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과정이 순탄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전통시장과의 상생의 일환으로 전통시장 맛집의 상품화를 준비하던 중 우리나라 최고의 전통시장인 광장시장, 그곳 최고의 맛집인 순이네 빈대떡을 알게 되었고 내부 논의 결과 상품화에 적합하다 판단하여 피코크와의 협업을 제안하였습니다. 순이네 빈대떡과 상품 개발을 논의하던 시점에는 맛집 협업 상품들이 흔치 않았던 때이고 기존에도 정신없이 바쁠 정도로 장사가 잘 되는 맛집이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협업을 거절했었는데요. 수차례 방문하여 전국 방방곡곡의 고객들이 순이네 빈대떡을 맛보게 해달라고 설득하여 겨우 허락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탄생한 순이네 빈대떡은 출시 이후 19만 5천 개가 판매됐으며 순이네 고기 완자전은 4만 개나 판매됐습니다. 꼭 매출적인 측면에서만 의미가 있진 않았습니다. 순이네 빈대떡은 대형마트 최초의 전통시장 맛집 협업으로 2014년 푸덱스 저팬 2014에 나가 한국 전통시장의 맛을 선보이기까지 했으니까요.
당시 순이네 빈대떡은 우리가 요리책에서 배우는 것처럼 계량화된 레시피가 따로 작성되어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조사와 함께 찾아가 제조 과정을 직접 지켜보며 만들 때 주의할 점, 신경 써야 하는 부분 등을 받아적고 공장에서 대량 생산이 가능하도록 배합비를 완성시켰습니다. 또한 빈대떡에서 중요한 김치를 순이네 빈대떡에서 원하는 맛과 숙성 정도를 맞춰야 하기에 지정 김치 공장에서 김치를 공수하여 사용하는 특별한 노력을 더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랜 기간 고객들로부터 꾸준히 사랑받는 피코크 순이네 빈대떡, 녹두 빈대떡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거 시작할 때부터 뭐 손맛 그런 것보다도 좋은 재료를 써야 맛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걸 강조하는 편이에요. 근데 그렇게 이렇게 해주신다는 게 너무 고마웠어요. 수원에 사는데 어디 오산에 사는데 막 그런 먼 데서는 여기를 별로 못 오니까 그 제품을 먹는데 너무 맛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전국에서. 사람들이 와서 거기치도 맛있어요, 맛있어요 하면서 많이 사가는 사람도 많아요. 그러니까 상부상조하는 것 같아요. 한 30년이 되거든요. 근데 그때부터 저도 정성을 많이 들였지만 피코크에 나갔을 때 더 나아진 것 같아요. 이마트랑 같이 하면서 이렇게 훨씬 더 좋아진 것 같고요. 저희도요, 항시 마음이 뿌듯하죠. 이런 감사패까지 오늘 받고 보니까요, 진짜 제가 <laughs> 못 추는 춤이라도 출 것 같네요, 아주. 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최초부터 최고까지 함께한 순희네 빈대떡은 언제나 변하지 않는 맛으로 피코크와 함께합니다. 초마짬뽕을 검색하면 이제는 실제 가게보다 피코크 제품이 더 많이 나옵니다. 이제는 사람들에게 초마짬뽕 밀키트가 더 가깝고 필요하다는 의미일 텐데요. 2015년 8월 출시된 초마짬뽕은 지난해 약 20만 3천 개가 팔렸고 매출액은 약 15억 원에 달합니다.
고객 식문화를 트렌드를 분석하던 도중에 한국인들이 한식 다음으로 가장 많이 찾는 음식점이 중국집이라는 통계를 본 적이 있었는데요. 중화요리, 그 중에서도 짬뽕은 고객들에게 가장 친숙하지만 요리에 손이 많이 가서 1인 가구뿐만 아니라 일반 가정에서도 쉽게 만들어 먹지 못하는 특성에 주목했습니다.
저희 메뉴를 제품화하고 싶다고 했을 때 쉽게 결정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담당 바이어님의 끈질긴 설득과 열정에 한번 놀랐고, 개발 기간이 늘어날수록 제품으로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들 때면 어떻게 하셨는지 피코크 연구 개발팀에서 노력하는 모습하고 과정을 열정적으로 설명해 주시는 모습에 포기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그때 들었던 것 같아요.
초마짬뽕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맛! 특히 초마짬뽕의 불맛을 내기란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사실상 매장에서 불맛을 구현하는 것도 많은 주의를 기울여 메뉴 하나하나에 원하는 맛을 내기 위해 노력이 필요한데, 과연 제조 공장에서 얼만큼 완성도 있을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피코크 팀과 함께 여러 번의 시도를 거쳐 점차 완성도가 올라가는 것을 보고 가능성이 보였고, 제조사에 여러 차례 직접 방문하여 많은 공정을 보고 바꾸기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
불맛의 핵심인 초마짬뽕 맛 비결의 1등 공신은 대형 웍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가공식품은 불맛을 낼 때 보통 불맛 향미유를 많이 씁니다. 저희는 최대한 제조 공정을 맛집과 유사하게 가져가 보자는 생각으로 대형 웍을 커피 로스팅 기계 공장에 의뢰해서 만들었습니다. 커피 로스팅 기계는 350도의 뜨거운 열로 가열하고 주기적으로 내용물을 섞어주는 게 중국집 조리 방식과 매우 비슷했거든요. 커다란 로스팅 기계에 재료를 볶자 의도한 대로 불맛이 살아났고 그렇게 지금의 초마짬뽕의 맛이 완성되었습니다.
쉽지 않은 일이었지만 피코크 팀의 도전 정신과 빠른 기동력 덕에 초마짬뽕은 성공적으로 맛집의 맛을 구현하게 됩니다.
메뉴 하나를 개발할 때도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이며 실패 과정을 극복해야 하는데, 제가 직접 상품 개발에 참여해보니 피코크 제품도 정말 많은 시행착오를 거치고 여러 검증을 통과해야만 출시할 수 있다는 것을 보고 피코크 제품이 왜 고객들이 사랑을 받는지 이해가 됐습니다. 상품 개발 하나에도 모든 진심을 쏟은 피코크 팀과 함께하며 저도 정말 많은 것을 느끼게 된 것 같습니다.
높은 수준의 맛집의 맛을 식탁에 올린다는 불가능할 것 같았던 미션. 지금은 피코크 협업 프로젝트의 성공 사례로 남아 있습니다. 지난 10년간 피코크는 낮은 가격 대신 높은 가치를 보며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고객의 관점으로 고객이 원하는 맛을 찾아 꾸준한 관리와 도전을 거듭해온 것이 바로 오늘의 피코크인데요.
저희가 이 피코크 상품을 10년 동안 개발을 함에 있어서 정말 저희가 여태까지 개발할 수 있는 어떠한 원동력이 되었던 거는 고객님들의 어떠한 사랑이었던 것 같아요.
지나온 10년보다 앞으로의 10년이 더 멋진 피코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고객님들이 원하는 상품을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피코크 화이팅!
더 맛있어질 앞날을 위해 피코크는 오늘도 맛에 대해 고민합니다.